안녕하세요, DADAPLAN입니다. 오늘은 기다리고 기다리던 추석 연휴를 맞이해서 다이소 전통 민화 스티커로 다꾸를 해볼까 합니다. 지난번에 자개 스티커로 다꾸할 때 이 민화 스티커 하울을 했었거든요. 이 도자기 무늬 라인 스티커도 같이 하울하긴 했었는데 그때 말씀드렸듯이 이 스티커를 마테 대신 써보려고요. 마음 같아서는 산천 수묵화라도 멋지게 넣고 싶은데 그럴 수가 없어서 대신 돈봉투를 챙겨왔어요. 혹시 모조지 대신 쓸 수 있으면 써보려고요. 이 라인 스티커는 예쁘긴 한데 길이도 좀 짧고 다른 거랑 어울려 쓰기에는 좀 어려워 보여서 웬만해서는 그냥 이번에 다 털어서 쓰고 싶은데 이게 느낌상 한번 붙이면 이게 안 떨어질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배치하기 좋게 좀 잘라서 써보려고요. 일단은 이거랑 이거 한 장씩 먼저 잘라볼게요. 아직 낮에는 좀 덥긴 하지만 찬바람 딱 불기 시작하면 마음도 좀 싱숭생숭하고 올해 내가 뭐 하고 지냈나, 내년에는 뭘 할까 생각이 많아진단 말이에요. 그러면 제일 먼저 확인하는 게 달력인데 이 추석 연휴만큼은 진짜 작년부터 기대를 했던 것 같아요. 딱 작년에 달력 보면서 와, 내년에 진짜 연휴 끝장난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그 연휴가 드디어 오기는 오네요. 캐릭터 스티커들은 사실 메모지 조금 다른 느낌이어도 붙여놓으면 다 예쁜데 이런 민화 스티커나 전에 했던 전통 자개 스티커가 워낙 컨셉이 강렬해서 그런지 보기에는 정말 예쁜데 다꾸하기에는 어려운 것 같아요. 가운데에 얘를 넣고 양 사이드에 좀 비슷한 색감의 이 스티커를 붙여서 마테처럼 붙이겠습니다. 어차피 얘는 접힐 거니까 요 정도? 아, 그래도 이게 지금 보니까 약간 마테랑 재질 진짜 비슷해요. 다행이네요. 마음에 안 들면 뗄 수 있겠어요. 일단 얘를 먼저 붙이겠습니다. 오, 근데 붙여놓으니까 확실히 예쁜데요?
그러면 위쪽에는 이 청자 색깔에 비슷한 사이즈가 서로 있는지 찾아볼게요. 이 작은 걸 이용해서 약간 창살 무늬 같은 걸 만들어주면 예쁠 것 같아서 얘를 조금 더 잘라보려고요. 이번에는 다 자르지 말고 이 얇은 애들만 잘라보겠습니다. 이렇게 두 개 두 개씩 잘랐는데요. 아예 동일하게 이런 느낌으로 할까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중간에 얇은 거 하나가 더 있으면 아예 여기 위에도 붙이겠는데 일단 붙여놓고 고민을 하겠습니다. 이 얇은 건 흰색의 여백이 있어서 여기 붙였던 스티커랑은 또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얇은 거 붙이기가 더 힘들어요. 이거는 가로로 붙일게요. 얘는 또 하얀색 배경이 없어요. <laughs> 조금 제멋대로입니다. 음, 생각보단 예쁘네요. 이쪽도 반대쪽도 동일하게 붙이겠습니다. 이번에 개천절에 한글날까지 딱 껴가지고 시월 십일 휴가를 받으면 열흘을 놀 수 있는 기회가 있잖아요. 사실 이게 진짜 쉽지 않거든요. 근데 내년 달력 보셨어요? 진심 최악이에요. 내년에 목금토 이렇게 꼈더라고요. 근데 대체 휴일을 안 줘서 실제로 쉬는 날은 목금밖에 없더라고요. 개천절도 토요일이고 우리나라도 진심 외국처럼 뭐 몇째 주 일요일, 뭐 몇째 주 월요일 이런 식으로 정해주던가 아니면 대체 휴일을 좀 동일하게 균등하게 좀 주던가. 안 그래도 쉬는 날 적은데 연차 쓰는 것도 눈치 보일 때가 있잖아요. 내년 생각하면 사실 벌써 암담합니다. <laughs> 제가 마스킹 테이프 얇게 잘라가지고 종종 이런 식으로 붙이잖아요. 근데 그게 훨씬 더 쉬운 것 같아요. 이게 더 어려워요. 얼추 비슷하게 붙여진 것 같습니다. 여기 가운데는 붙일지 안 붙일지 조금 고민을 해볼게요. 이 학을 이쪽에 붙일 건데 이 소나무를 이렇게 거꾸로 붙여주려고 하거든요. 근데 그 전에 민화에 꼭 달과 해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다이소 견출지 스티커를 이용해 가지고 해를 붙여줄까 합니다. 이 크기가 뭔가 이렇게 붙여주면 딱 해 느낌이 날 것 같은 거예요. 원래는 여기 구름 위에 이렇게 붙일까 했는데 좀 비칠 것 같아서 여기 소나무 위에 딱 붙이려고 합니다. 이렇게 하나 붙이고 이렇게 맞춰서 붙이면 약간 뜨는 해 같고 괜찮아 보입니다. 조금 아래쪽에 붙일 걸 그랬나 봐요. 이게 떨어지겠죠? 민화 스티커 이거는 유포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잘 떨어집니다. 얘도 다시 떼겠습니다. 올라간 학을 붙이고 싶어서 이렇게 조금 아래쪽에 붙이겠습니다. 여기 사이에 살짝 넣어주면 될 것 같고요. 학을 붙이겠습니다. 음. 여기 올리니까 진짜 우아하고 고고해 보입니다. 여기 날아다니는 학도 이렇게 붙이고 저번 자개, 어머! 헉! 제가 학을 죽였어요. 제가 본의 아니게 학을 참수형을 <laughs> 시켜버렸어요. 제가 연결 잘 해서 수습을 해볼게요. 어우, 수습을 했습니다. 굉장히 잘 붙인 것 같아요. 티 안 나죠? 이 돈봉투를 좀 잘라서 쓸까 생각하고 있어요. 조금 아깝긴 하지만 봉투라서 그런지 종이가 조금 두껍습니다. 라인 따라서 잘라 보겠습니다. 꽃은 꽃 모양대로 자를게요. 이거를 여기 모서리 끝에 맞춰서 붙이려고 하는데요. 종이가 좀 두꺼워서 풀로 붙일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풀을 바르겠습니다. 저는 추석이나 설 연휴가 화수목 이렇게 끼어 있는 것도 안 좋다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화수목으로 끼어 있으면 월요일하고 금요일을 회사 재량껏 쉬거나 눈치는 좀 보이겠지만 휴가, 연차 이런 거 땡겼으면 또 열흘을 쉴 수 있기는 하잖아요. 연휴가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이렇게 껴있는 게 정말 최악인 것 같아요. 특히나 올해랑 비교하니까 벌써부터 역체감이 확 느껴지더라고요. 그래도 일단 당장 눈앞에 있는 연휴 때문에 들떠 있기는 한데 이걸로 잘려있는 부분을 가릴게요. 그리고 이거를 여기 사이로 숨겨주면 더 자연스러워 보이지 않을까요? 같은 꽃을 여기 사이로 붙이겠습니다. 그러면 티가 거의 <laughs> 안 나는 것 같아요. 아, 얘를 이쪽으로 붙이고 얘는 여기에 붙이겠습니다. 그리고 복숭아 나무도 붙이겠습니다. 저는 이번에 계획을 세우지 않는 것이 저의 추석 연휴 계획이기도 합니다. 세워봤자 그거대로 될 리가 없더라고요. 그렇다고 되는 대로 막 드라마나 티비 보면서 보내기에는 좀 아쉽기는 합니다. 얘도 방향을 바꿔서, 아 근데 이렇게 해가 들어가서 그런지 달도 넣어주고 싶거든요. 달색으로는 얘가 어울리는데 얘는 여기에 <laughs> 넣으면 어울리지 않을까요? 얘는 여기 붙여줄게요. 아래쪽에 꽃을 조금 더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다행히 저희 집은 어디 시골에 가거나 그러지는 않아서 좀 여유가 있는 편인데, 그래도 이날만큼은 부모님이랑 있어야 하니까 좀 무료하게 시간을 보내야 한다는 것도 계획에 넣어야 합니다. 다꾸용품 가져가서 하, 하면 어떨까 생각도 했었는데 조금 아직은 부끄럽습니다. 부모님은 이거 하는 거 모르시거든요. <laughs> 어, 이거 여기 붙이겠습니다. 저는 칠 일까지는 부모님과 있어야 해서 뭘 할 수는 없을 것 같고, 나머지 휴일을 얼마나 잘 써야 하는지가 관건인데 미뤄뒀던 정리를 좀 하려고 해요. 하지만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같은 실수를 반복한다고 희대의 명언같이 또 정리 못하고 어디다가 쑤셔 넣어 놓을 수도 있고요. 그치만 다른 거 몰라도 모조지 정리는 좀 해야 되겠더라고요. 얘는 여기 올릴게요. 그리고 이 학도 마저 붙일게요. 생각 없이 이렇게 그냥 올려놨는데 의외로 이렇게 붙이면 <laughs> 예쁠 것 같아서 이 모양 그대로 여기에 올-, 붙일까 합니다. 같이 떼면, 같이 뗄 수 있으면 같이 떼가지고 한꺼번에 붙이겠습니다. 어, 이렇게 붙여도 나쁘지 않아 보여요. 이렇게 붙이겠습니다. 그리고 금박으로 된 매화꽃이 있는데 이 매화꽃이 또 여기랑은 그렇게 막 어울리는 느낌이 없어서 오히려 위에 이렇게 간격을 주면 더 낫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한번 붙여보려고 합니다.
여튼 정리를 하려고 마음을 먹었는데 제가 또 소잉 덧칠도 하고 있어가지고 이래저래 모아둔 원단이 좀 있거든요. 거기다가 짜투리 원단 아까워서 버리지 못한 것도 많아가지고 자투리 원단 같은 경우에는 또 패치워크 하면 예쁘니까 또 쉽게 못 버리고 보관을 했다는 말이죠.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laughs> 중간중간에 여기 금박 ip사귀도 넣어주면 괜찮아 보일 것 같아요. 얘는 ip사귀가 아니지만 그래도 넣겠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훨씬 나아 보여요. 금박은 좀 쓰기가 애매해 보였거든요. 그리고 복숭아도 여기 이렇게 마저 붙이겠습니다. 가운데에 사슴을 더 넣어 볼게요. 언젠간 기회가 되면 제 소잉룸도 보여드리고 만드는 것도 보여드리고 싶기는 한데 사실 자신이 없습니다. 다꾸 영상인데 브이로그가 들어가면 안 좋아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있고요. 너무 티엠아이를 남발하는 건 아닌가? 라는 생각이 좀 있어서 별로 궁금해하지 않으실 것 같기도 하고요. 여기 가운데에 꽃을 붙이겠습니다. 친구도 다꾸 영상은 다꾸만 있으면 되지 않겠냐고 말은 해주는데 어떨지 모르겠어요, 저도. 나비를 붙여주고 나비는 무조건 사슴 옆으로 보내겠습니다. 이 불로초도 여기에 붙여주고요. 이 하얀 불로초는 같은 라인끼리 붙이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남은 꽃을 채워볼 건데요. 어, 얘 찢어질 것 같다. 전에 자개 스티커도 되게 섬세하긴 한데 떼기가 힘들다고 말씀드렸는데 이번에 저도 찢어 먹을까봐 좀 겁이 나네요. 이미 학 머리를 <laughs> 날려버린 전적이 있어서 그런가 봐요. 배경으로 좀 넣어주고 싶긴 한데 어울리는 곳이 없어서 같은 애들끼리 모아서 붙여주면 그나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사실 뭔지 모르겠어요. 매화도 아닌 것이. 그래서 여기 그냥 발밑에 배경으로 그냥 넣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이거 두 개가 같은 꽃으로 보이거든요. 여기에 붙이면 어울릴 것 같기도 합니다. 아, 얘는 복숭아 꽃인가 봐요. 지금 보니까 잎이 똑같아요. 얘는 그러면 이렇게 같은 라인끼리 좀 붙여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연결해서 붙이고요. 얘 복숭아는 옮기겠습니다. 조금 더 풍성하게 만들어줬습니다. 복숭아 위치 다시 <laughs> 옮길게요. 여기 이 라인대로 붙이겠습니다. 여기 모서리를 이용해서 얘는 여기 아래쪽으로 떨어지게 하고요. 드디어 마지막 스티커입니다. 아, 얘도 약간 결이 다른데 얘는 어떤 아이일까요? 이렇게 가지처럼 붙여주고 싶거든요. 이거는 그냥 여기 이렇게 붙여볼게요. 얘도 복숭아 같아요. 이렇게 붙여볼게요. 이왕이면 좀 같이 뭐 이렇게 붙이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스티커도 비워냈고요. 이게 민화 스티커가 쓰기가 어려워서 고민을 많이 하면서 붙여봤는데 결과물은 생각보다 예쁘게 잘 나오는 것 같아서 스티커의 힘이 굉장히 크구나라는 걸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그러면 일기 써서 가져와 볼게요. 이렇게 일기를 써서 가져왔습니다. 오늘은 붓펜처럼 좀 굵은 걸로 쓰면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스테들러 펜으로 글씨를 써봤습니다. 제가 글씨가 조금만 더 예뻤더라면 세로로 글씨를 썼을 것 같습니다. 뭔가 궁서체 같은 글씨체도 잘 어울릴 것 같고요. 이번에 교보문고 손글씨 대회 수상작을 봤는데 어린 애기들이 저보다 글씨를 훨씬 더 잘 쓰더라고요. 저도 모르게 조금 자극을 받아서 글씨 연습을 좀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 여백을 조금 두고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일부러 꽉꽉 쓰지는 않았는데 어느새 다 쓰고 보니 저도 모르게 꽉 채워서 글씨를 썼더라고요. 그래도 뭔가 느낌이 그럴싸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꼭 해주세요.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